얘들아, 가니까 좋아?
네. 네. 레고랜드 가니까 좋아요.
지민이는?
좋아요.
근데 왜 숨고 있어? 얼굴 좀 보여줘. 어, 왜 이렇게 쑥스러워 좋다. 어? 가보자.
음.
어. 지민아, 타.
여기에?
응.
여기 탔. 오빠 이거 안 탔지 이거? 지금 레고시티? 어.
나 탔어.
아, 탔어? 어, 근데 오빠는 이거 못 탔지. 오빠는 이거 못 탔지, 이거. 레고랜드 영화 봤지, 안 봤지? 그러면은, 경만대 타봤지?
아우, 춥다. 와우, 신기하네.
나도 많이 가봤어. 아, 없어.
나갈 거야.
<laughs> 아, 수민아 여기 드라이버 가자.
어, 노란색 멀리 못 봤어.
우리 서로 부딪히지 않게 운전하고 앞에 빨간불인지 초록불인지 잘 보면서 운전하는 거예요.
그래도 오빠 쫓아가. 어, 오빠 불안하니까.
차량이 멈췄네요. 나가시는 길은 우리 모두 안전벨트 딱 풀고 차에서 내려볼까요? 나가시는 길은 이쪽으로 갈게요.
은효야.
일로 와봐요. 나가면
일로 가, 일로. 일로 가. 아니야.
<laughs>
잠시 후 열차가 레고시티역에 정차 예정입니다. 열차가 완전히 멈출 때까지 바른 자세로 앉아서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안전문 목적으로 던져서 열어주시기 바라며 나가시는 분 쓰셔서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잉?
모든 손님 탑승하셨다면 안전문 잠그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자, 그럼 이제 레고 닌자고 더 라이드를 타고 모험을 떠나볼까요?
다음으로 도착한 이곳은 레고 캐슬입니다. 기사들이 한숨도 쉬지 않고 있답니다. 저길 보세요. 용감한 기사들 탐탐 노리는 레드 드래곤을 무찌르기 위해 멋진 드래곤 코스터를 타고
랜드마크 전망대는 최대 몇 미터까지 올라갈까요?
이건가 봐.
이렇게 아름다운 성, 용감한 기사들과 함께 보기만 해도 으리으리한 충북 단양의 구인사절, 낭만이 가득한 항구도시 부산, 대한민국의 최남단 제주도.
자기야, 플라잉 머신.
최대 레고 매장이자 다른 곳에서는 찾을 수 없는 레고랜드에서만 만나보실 수 있는 스페셜 상품이 있는 빅 샵과 아시아 유일 레고랜드 코리아 리조트에서만 가능한 특별한 경험. 미니 피규어 사이즈로 변신하여 레고가 탄생하는 레고랜드 최초로 입구와 호텔이 연결되어 있는 호텔. 국내 최초 네 가지의 레고 테마로 이루어진 호텔을 만나보실
네.
어. 아, 더워. 어, 더워.
아빠는 뒤에 운전하는 거야.
아, 더워. 아, 덥다. 왜 이렇게 덥냐, 이거. 야, 찜통이다, 찜통. 아빠 한번 하는 거 잘 봐. 알았지?
아빠, 아빠가 내가 운전사야, 아빠. 아빠가
오, 잘하는데.
제발!
빠이빠이.
엄마, 몇, 아빠 몇 시야?
야. 아.
맛있습니까?
네.
이 층 침대,
아니야, 위험해.
보물 상자, 보물 찾기, 커피.
차가 나오고.
그래도 그럴싸하다. 응? 나쁘진 않은데?
유튜브 찍으면서 일어나야 돼? 층 레고.
이번에 만든
우리 친구들이 만든 거 구경해보시고요. 우리 친구들 격려도 많이 많이 부탁드려요.
오.
우리 친구들은 조금 이따가 다른 친구들이랑 다 같이 정리하고 해장할 거예요. 우리 보호자분들께서는 모두 구경하셨으면 바깥.
음. 페인팅.
안녕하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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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끄러워하지 말고, 부끄러워하지 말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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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보물찾기를 한번 해보자, 이제.
보물찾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볼까요? 여기 일단 근거가 있는데 일단은 여기가 있고요.
근데 일단은 둘러봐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있다. 잠깐만. 아니야. 이거 일 번이 객실의 밥에, 아, 여기 있네.
객실표 저기
객실 마법사 몇 명인가요?
여기. 여기요. 여기요.
어, 아,
일
한, 한 명.
한 명.
아, 그래, 한 번 더 둘러보자.
어.
일이고요. 일단 저가 일부터 바닥에
마법사가 한 명인가?
한 명인 것 같은데? 한 명인 것.
바닥에
한 명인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 번은 객실 바닥 방패.
잠깐 이 번 보여줘.
자, 하나, 하나,
이 번 객실 바닥 방패이고요.
방패는 몇 개인가?
일단 여기
하나,
둘, 둘, 셋, 넷.
잠깐 나와봐. 둘, 셋,
아까 전에 저기서 보셨, 저기서 보셨는지 모르겠.
네 개, 네 개. 저기까지 합해서 다섯 개야?
아니, 저기 다섯 개. 이제는 요거 황금 열쇠, 황금 열쇠.
잠깐만, 다섯 개 확인하고.
방금 열쇠 여기 하나 일 일이에요.
다섯 개고. 그 다음에,
황금 열쇠 한,
방금 열쇠 저기
어, 저기,
어,
있어요.
저기, 저기.
바닥에 황금 열쇠?
여기, 여기. 여기 있습니다.
어, 어, 하나, 어.
여기, 여기. 하나밖에 없는 것 같은데?
하나밖에 없어? 진짜? 하나밖에 없을까?
진짜 하나밖에 없는데?
진짜 그런가 보네. 수민아,
자, 이번엔 마지막은 객실에서 벽지에 쓰지 않는 투구는 몇 개인가요?
객실 벽지에,
어, 하나, 여기 둘.
어, 두 개,
셋.
아니야, 요거는 아니, 아래잖아.
두 개, 어,
벽에잖아, 벽에. 아, 이 두 개인 것 같은데?
두, 두 개야?
이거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찾아봐.
객실의 벽지에 쓰지 않는 투구.
마법사 찾아봐, 마법사.
어,
마법사 한 명.
응.
한 명밖에 없는데?
한 명밖에 없어.
이거 아니야, 이 개구리? 좀 의심되는데?
그런가? 얘, 내, 얘, 아, 얘 벽지가 아니지.
아닌데? 이건 뭐야?
아, 헷갈린다.
이것도 방패 아니야?
아니.
일단은 정확한 게 황금키 하나랑 방패가 네.
응. 아니야, 밑, 밑에 또 있는 거 아니야? 바닥에? 아, 어, 어, 안 보이는데? <laughs>
그러면은 방패 다섯 개랑 방패 다섯 개, 황금 키 한 개가 정확하잖아. 아, 어?
야, 투구 더 있어! 투구 더 있어!
또 더 있어?
어, 눕혀있잖아.
그러면은 아, 혹시 일, 일오일사 아니야?
일호. 일오일, 일오일삼이네.
일오일사. 아, 일오일삼.
일오일삼.
빨리 맞춰보도록 하죠.
자, 일오일삼.
자, 일, 일,
삼.
삼.
삼, 삼, 삼. 삼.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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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응? 여기 있다.
내려, 올려. 그치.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근데?
응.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에?
아닌데? 아씨, 그럼 여기서부터 일오일삼 해야 되나? 일오, 일, 삼.
어? 어, 열렸다!
와!
뭐야, 근데 왜 이렇게 없어?
어!
<laughs> 여기 없어.
아니, 이게! 아니, 우리가 열,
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니, 우리,
에이, 뭐야?
<laughs>
아니, 서비스가 이거밖에 안 되는 거야?
에이씨.
자.
엄마 열었어요!
아, 열었어요.
<laughs>
아, 엄마들 자존심 상해.
자존심 상해? 자존심 상해?
어, 왜?
우리 어디가?
어?
레스토랑 가지.
어.
사진 찍을래?
아니, 안 돼.
사진 안 찍어? 사진? 레스토랑. 여기서 먹자, 우리.
응.
다 찾았다.
이거 먹어? 이거 계란이야, 이거. 감자. 잠깐만.
문이 닫힙니다. 오 층.
수민아, 오늘 재밌었어? 재미없었어?
재밌었어.
재밌었어?
수민이는 왜 그래? 햄스터? 햄스터 때문에 그래?
응?
햄스터는
재미없어.
수민이 또 오고 싶어?
응.
나중에 딸 또 갈까?
응.
응.
응. 응. 응. 응.
히히.
응. 엄마는 누가?